오, 씨. 아이고. 지금은 이상현상을 기록할 필요가 없다. 아, 맨 처음엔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건가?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저거지. 그러니까 1층 베이스인 거잖아. 비난받는 양파, 칭찬받는 양파, 파란 꼭지 왼쪽, 검은 꼭지 오른쪽. 아니 근데 님들, 아니 현역인 사람들은 대체 이거 무서워가지고 어떻게 했대요? 아이씨, 왜 자꾸 화면 멈추는 거야? 어? 씨, 그러지 말라고 제발. 웃으면 행복한 거 아닐까요? 물로만 헹구지 않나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아씨. 아씨, 나 무서워. 아이, 자꾸 왜 지 혼자 멈추는 거야, 무섭게. 아씨, 미치겠네 이거. 비난받는 양파, 칭찬받는 양파. 야, 이거, 아, 야, 이거 왜 태어났니? 왜 태어났니? 왜 태어나긴? 어? 이 인생을 저거 하려고 태어났지.
충성.
어? 야, 문도 뭐가 있나봐. 어이씨, 왜 창문에 왜 있어, 씨.
충성. 근무 중 이상무.
아, 그래. 고생하고. 고생하고. 쉬어, 쉬어, 쉬어. 뭐야, 이것도 움직이네? 아이, 방금 무슨 소리 안 들렸어요, 님들? 나만 들렸어? 들꺼들꺼 소리 들렸잖아. 왼쪽 문 열리는 소리라고? 아, 오케이. 어? 아, 뭐야. 아, 이게 문제구나. 하! Yes! 왜 갑자기 대공포 발사 중이야, 쟤? 아, 씨. 씨, 나 무서워서 못하겠어, 씨. 아, 무서워서 무서워서. 아니, 뭔가 분위기가 무섭잖아. 아니, 씨, 막, 갑자기 막, 팍 튀어나올 것 같잖아. 막, 오른쪽에서, 거울에서.
충성. 근무 중 이상무.
쉬어, 쉬어. 근데, 문제가 없으면, 문제가 없어도 그냥 가도 되는 거겠지, 이거? 나 무섭게 하려고 하지 마. 비난 양파 잘하고 있다고?
충성.
그러게, 양파가 좀, 비난 양파 좀 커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아, 나 진짜 문 여는 소리 미치겠네, 진짜, 이거. 아, 이제 문 여는 소리가 더 무서워. 헉! 으, 씨발, 왜 확대되는 거야, 이거 누를 때마다. 으, 무서워. <laughs> 영이 되고 말래, 그냥. 그래. 반갑다, 호이마. 아, 이것도 있구나.
충성. 근무 중 이상무.
야, 씨, 이거 보고 뒤에 있었으면 있었나봐, 아까. 아, 이게 생각, 어디 가는데 자꾸 근무하는데, 어? 아, 씨. 씨.
너무 무서워. 오, 달려준다. 무서워. 아, 이 새끼 어디 가는 거야 자꾸. 엔딩 볼 때까지 불 끄고 문 닫기 거절하기. 아니 어떡해요, 무서워 죽겠는데. 아, 예, 아, 씨. 아, 문 여는 소리. 아, 진짜 개 같네. 못 보더라도 <laughs> 방종 때까지 불 끄기라고? 받고 불 끄고 방종하죠. 나 오래 할 자신 없어. 아, 이게 뭔가 이렇게 있으면은 힌트를 주네. 뭐 차 줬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아니 그냥 게임이 무서워. 아니 씨, 왜 이렇게 무섭게 만든 거야 이거. 뭐가 어디 짱 박혀 있는 거? 뭐야? 야, 이것도 하나하나 다구나. 어? 야, 뭐야? 야, 이거 사진 하나하나도 문제가 있는 거야 이거? 아니야, 이 게임 되게 하드하다. 아, 야, 문구 아까 찍었어.
충성. 근무 중 이상무.
고생하고. 보통 이슈는 하나씩만 있는 것 같아. 이게 아무런 문제가 없을 수도 있다고 했지. 포스터? 어떤 거? 이거? 잘 봐보셈이라고? 맨 뒤로 가서 보라고? 아씨, 이상한 소리 들리지 않았어요? 아, 문 여는 소리지? <laughs> 아, 진짜 너무 화나 내 자신이. 눈이 커졌다고? 아! 아미씨. 아, 이게 아, 괜찮아, 괜찮아. 대충 이제 뭔 느낌인지 알았어. 아, 그러니까. 아, 씨, 피 나오잖아, 피. 아, 씨. 그러니까 육안으로 보이는 게 아니면은 이쪽은 안 비춰도 되긴 해. 창문은. 왼쪽 창문? 저기 지금 저 차인벨 있는데 얘기하는 거야? 보면 알겠죠? 보면 알겠죠? 아, 왜? 이상한 소리 하지 마. <laughs> 여기 있었구나. 이렇게 갑자기 가는데 막 앞에서 팍 하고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나 무서워 진짜. 아씨, 이거 뭐야 이거. 씨, 왜 이렇게 거져 있는 거야 이거. 아, 아니구나. 마침내 후배를 찾았어. 아니지, 후임이지, 후임. 끼야! 무서워. 정신 차려.
어어. 야, 좌우로 흔들린다, 이놈. 야, 마음이 흔들린다. 가!
충성.
무서워.
근무 중 이상무.
야, 그래, 열심히 해. 저녁 못하는 게 공포 아니냐고? 근무가 안 끝나는 게 공포야. 아, 왜? 아, 뭐? 뭐야? 뭐가 잘못됐는데? 아, 참나, 이거. 너 제대로 안 해? 어? 야, 문제 있으면 빠딱빠딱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씨, 이 자식이 빠져가지고. 야, 문제 있으면 얘기해라, 이? 어. 야. 위에 있는 거야? 거울에 붙어 있는 거야? 빨리 얘기해. 야. 아, 이씨. 당했어야 됐던 거야? 아, 참. 이거 봐. 원래 이 거리가 원래, 여긴 됐는데 여긴 안 됐어. 아. 소회기로 나온다고? 어, 왜? 아, 이거 문 여는 소리, 문 여는 소리. 빡! 크악! 기상나팔이다!
충성.
도망쳐!
근무 중.
<laughs> 진짜 공포다. 스피커 이슈도 있었구나. 뭐야? 된 건가? 케빈의 나에서 영창 갔다고? 어!
충성. 계속 근무하겠습니다.
어! 아니, 씨발, 왜 안 끝나? 어? 어!
수요를 반영한 조치라고 유통업계는
어!
실제로 중저신용자들이 불법 사금융으로 내몰리면서.
말합니다.
어. Yes! 뻥크나 먹어라.